아무 의미 없는 대화라도?
그러니까 대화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만약 모르 어려우면 물어를 봐요. 도와는 줄게.
근데 주제를 주제를 정하고 질문할 걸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
질문하고 생각하고 와- 얘기한 건데요? 그냥 내일, 내일 일 가냐고 물어본 건데.
뭐야? 아까 골드잖아.
한 방이면 충분해.
마음을 비우고 아, 얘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자.
어,
반갑군요.
어, 테프트. I'm on vacation now, so I stayed up all night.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성공.
<laughs> 알아듣는 게 더 웃기다.
어, 번역기 돌렸어요.
네.
번역기 돌렸어?
마침 필요했어.
저 친구도 번역기 돌려서 대답해주더만 한국어로.
게임하느라 바쁜데 번역기 돌려야 되고 참.
왜요? 이렇게 해서 영어를 늘리는 거죠.
개봉님이 그래서 집중을 못하는구만.
삼, 이,
본인이 생각해서 해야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위도우 있네. 맞도 서열 정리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어.
맥크리 개피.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뭔데 이 새끼야.
공격력을 올려.
마침
아! 맥크리 씨. Thank you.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정말 나한테 관심.
아야 씨.
어, 어, 나 힐 받았네. 우리 라인 던진다.
우리 라인 누구냐? 모르는 새끼지 참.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오, 오, 오. Nice, nice.
컷.
아이 쌍놈 새끼가.
아직 당신
아이!
오, 데프트, no, 데프트, no sleep, no sleep. 아, no!
그걸 봤다고? 돼지고기 같은 놈이?
On étage.
아, 근데 데프트가 히리님이랑 같이 게임하려고 밤샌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저, 저기 있구나.
너, 나 좋아해.
아 진짜 씨발 이 새끼 저거 존나 방해하네.
어, 상대, 상대 사 층
아!
궁극기 충전 중.
미친놈이.
사 딜 이 힐.
어, 나 자는데.
Rendez-vous avec la mort.
아! 아,
레포트, you ready? You ready? You ready?
아무도
Go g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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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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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뽕이, 뽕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Ah! Oh, nice. <laughs>
<laughs>
정말로 너에게 죽음이요.
뒤 눈피?
재밌지, 재밌지 않나?
아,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마요. 대포 달아드렸단 말이에요.
Rendez-vous avec la mort.
저 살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 <laughs> 이 층 리퍼.
조심스러워.
아이고, 아이고.
이 층 리퍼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이고, 씨. 이게 왜 안 맞아?
아 나한테 줘. 아 범위 너무 넓어.
아,
저 공범이 진짜로.
머시룸님 언제 갈 거예요?
아!
몰라요.
대물.
오케이, 오케이.
아, 대물 새끼 방해 졸라 해대네, 진짜.
나 왔어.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아! 뭐야. 나만 저거 안 보여.
이 층에 리퍼 데려왔다.
나오자마자 뒤.
아, 나, 씨.
아나님 잘 좀 하래요. 아나 이씨 나왔잖아요.
아, 네, 제, 죄송합니다.
어, 어디서 위도우도 못하는 게. 컷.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더럽게 아파.
나한테 관심 있어?
어, no! 아.
와, 나 진짜, 진짜, 씨.
둠피스트 delete please.
리퍼의 둠피에 진짜, 씨. 쓰레기 같은 새끼.
어, 그럼 위도우 빼시는 거예요?
네.
어, 어, 머시룸님 빨리 와봐요. 뽕 드릴게.
지금 주지 말고.
데프트 겐지 play and you 뽕 you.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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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지금 지금 적팀에서 겐지를 하라고?
아니 겐, 겐지 하면 제가 뽕, 뽕 준다 그런 건데. 저 원래 영어 발음 되게 좋아요.
거짓말하네.
네.
알아요? 진짠데? 저 진짜 영어 발음 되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든 내 생각해달라고 그런 거지. 저 영어 발음 되게 좋아요. 진짠데? 못 믿네 진짜. 어이없다.
아.
아,
No, no, no. No. <laughs>
아니 우리 라인 뭐해 저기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데프트, I hope you will improve my English.
Okay, okay.